뭘?
몰라요.
내가 좋아하는 음식입니다. 내가 좋아하는 음식. 얼른 머릿속에 하나씩만 생각해보세요. 내가 좋아하는 음식. 생각했어요?
네.
자, 그럼 게임 하겠습니다. I am ground. 의자를 좀 빼야지. 의자를 뒤로 좀 빼고. 자, 여기 누구부터야? 재웅이부터 가는 거야. 자, 시작. 음식 이름.
배추김치, 스파게티, 김치, 돈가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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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치, 김치, 배추김치, 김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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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치,
오. 이상하네.
김치, 김치, 무말랭이, 김치, 국수, 스테이크, 삼겹살,
빵에다가 넣어서 먹으면 더 맛있겠지? 자, 앉아요. 잘했습니다. 상추나 선생님은 더 맛있는 거를 원한다면 뭐 여기에 있는 식단에 보면 요거보다는 상추보다는 뭐가 더 잘 어울릴까?
딸기,
딸기나 아니면 그래, 과일이 들어가 있어야 되겠어요.
토마토,
자, 이렇게 해야, 이렇게 먹어야 여기 5가지의 음식을 골고루 먹을 수 있겠죠.
근데 무기질이
자, 그러면 우리가 아침에 밥을 먹고 올 때에는 어떤 음식들을 많이 먹고 온다?
건강한
아, 여기 5가지 있던 음식들을 골고루 먹고 와야 돼요. 자, 여기에다가 나는 고구마 먹고 또 국수도 먹고 감자도 먹고 이렇게 먹고 오면 어떨까?
밥을
한쪽에만 탄수화물만 너무 많아서 다른 영양소가 부족하게 돼요. 그래서 우리는
서로
서로 의논을 먼저 해야지. 야, 모둠끼리는 한 마음이어야 돼. 한 마음. 야, 보리밥. 보리밥을 먹고 싶대. 여기다 동그라미 쳐야지, 연필로.
이걸로 먼저 보리밥 하나.
좋은 과일, 채소, 우리 곡식 가족의 건강을 언제나 생각하죠. 엄마의 큰 사랑. 몰랐었어 모든 게 정말 중요해. 우리 몸에 지켜보리 요리조리 마술사와 함께 떠나요. 참 맛있는 여행. 우리의 건강을 언제나 생각하죠. 엄마의 큰 사랑.
근육맨이래. 자, 그러면 오늘 우리 음식 먹는 거에 대해서 공부했는데 재밌었어요?
네!
자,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운동을 해야 돼. 운동. 밥만 잘 먹으면 안 되거든. 그래서 다음에는 운동을 어떻게 할 건가 그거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책상 위에 있는 거 다 정리하세요. 예, 그거는 이제 엄마한테 갖다 드리고 오늘 맛있는 밥상 차려주세요.